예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부산 동의대입니다. 동의대학교. 예, 여기는 생활, 지금 바로 보이는 게 여기 이제 터미널 형식으로 돼 있어가 이름이 있을 거고, 여기 이제 메디컬 스쿨입니다. 의료보건생활대학 써놨죠. 그래서 뭐 지금 오르막길로 올라가고 있어요, 제가. 근데 부산에는 다 알다시피 대부분 다 부산 사람들은 다 아는데, 이게 올라가는데 이게 길이 가파르거든요. 한번 보세요. 제가 보여줄게. 밑에서 이렇게 쭉 위로 올라옵니다. 지금 오르막길이거든. 쭉 올라가고 있다고. 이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. 예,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. 바닥이 이렇게 비스듬한 경사가 졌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동의대학교 차 가잖아요. 제가 오늘 온 이유는 동의대학교가 유명한 게 딴 학교보다 조금 활발한 게, 뭐 인터넷 자료 조사를 많이 안 했습니다. 저는 많이 안 하고, 예, 그냥 뭐 제 방식대로 하는데, 간단한 설명, 제가 무슨 뭐 입학 설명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동의대학교 나온 사람도 아니지만, 특이한 게 이제 여기가 이제 복수 전공이 가능하거든요. 딴 대학도 그렇지만 여기가 이제 특별하다고, 복수 전공을 두 가지 이상 가질 수 있다는 거지, 이 대학이. 근데 몇 개, 뭐 의료나 이런 몇 개의 대학은 뭐 복수 전공이 안 되는 학과도 있고, 예, 되는데 의료대학은 좀 어렵겠다. 왜냐면은 의료는 메디컬은 메디컬 스쿨 이런 데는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죠. 예, 전문으로 빼야지 중간에 들어와 버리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안 되지, 당연히. 그 생각해보면 이제 지금 내려온 거 비스듬하게 이게 바로 보여서 그렇지 비스듬하거든요. 예, 올라가거든. 이거 보세요. 쫙 계단 타고 올라가지, 이거. 끝도 없어요. 내 여기서 있거든, 지금. 예, 그렇죠. 그렇습니다.
동의대를 제가 특별하게 소개하는, 뭐 소개할 필요 없이 원래 동의대는 내가 부산에서 유명하다고 알고 있으니까. 왜냐면은 내 주위에 옛날부터 <clears throat> 내 주위에 아는 분들이나 직장 동료였던 사람이 동의대 나온 사람이 있었어요. 그래서 동의대를 잘 아는 겁니다. 학교 크죠? 네, 학교 큽니다. 뭐 우리나라 대학들 다 크지. 안 큰 대학 있나? 저는 다 크지. 근데 옛날에 내가 뭐 지역 가이드 할 때 사진 찍으려고 여기 한번 왔었는데, 그때는 지금이나 뭐 달라진 건 없어. 하기야 뭐 달라질 게 있나. 미니 스토어 있네. Convenience store. 편의점. 여기 한 군데 딱 자리 잡고 있네. 지금 남들 학생 우산 쓰죠. 저는 파라과이 사람들은 비 맞고 다녀요. 그냥. 왜? 날씨가 워낙에 햇빛이 많고, 습도니 건조니 그런 거 필요 없고요. 그냥 날씨 좋습니다. 파라과이는 1년 내내 추운 날 몇 개월 안 돼요. 거의 맑은 날. 그래서 제가 동의대학교를, 저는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매년 수능 시험 치잖아. 고등학생들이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런 데 올 기회 없잖아. 주 어떻게 해서 학교 공부 때문에 바빠가지고 못 오지. 근데 내가 어느 정도 소개를 해준다 이제. 그런 것도 있어요. 여기로 가면 국중앙도서관 나오고, 중앙도서관은 매 다 있지. 그다음 박물관도 있고, 그 다음 여기 요것도 생각나네. 여기 이름이 혜안지, 아 맞다, 혜안지. 동의대학교 혜안지 유명하죠. 여기 풍경이 나름 좋더라고요. 저는 거침이 없어요. 아무데나 막 가요. 그냥 상관없지. 남하고 틀린 게 나는 뭐 아무데나 막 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. 혜안지, 예. 뭐라 써놨노? 생명의 근원인 햇살을 따사롭게 받고 있는 이곳 해발터의 중심에 1981년 3월에 조성한 이 연못을 혜안지라고 한다. 뭐 대충 뭐 이름이야 지멋대로 지으면 안 됩니까? 작명하면 되지. 예? 오늘 비가 조금씩 내리고 진짜 연못 같네. 예? 연못 같아. 저 위에 국제관요. 인터내셔널 국제관. 아, 비가 막 지금 막 이래 내리고 있으니까 후덥지근하잖아, 날씨가. 아이고, 그리고 또 옷도 안 벗은 상태지. 아, 그냥 촬영해야겠네. 어쩔 수 없어요, 지금. 내가 지금 옷 입은 상태나 뭐 이런 거는. 아, 혜안지에 와가지고 여기 이 바위에 좀 바위에 올려놓자. 여기 올려놓자. 좀 찍자. 아, 저거. 유튜브 찍고 뭐 그래 나오면 안 된다고. 뭐 세계여행 하는 사람들이나 뭐 그런 사람들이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참 멋지지, 건물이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부산 동의대학교 4년제 좋죠. 종합대학. 여기도 종합대니까. 여기는 뭐 글자 그대로 사립이고요. 동의대가 유명한 게 또 하나 있죠. 2020년 도쿄올림픽 요번에 도쿄올림픽 했죠? 하잖아요. 그래서 펜싱에서 금메달 땄어요. 여기서. 금메달리스트가, 뭐 하여튼 전통적으로 금메달리스트가 여기서 다 나옵니다. 그런 게 있습니다. 스포츠가 잘하는 학교죠. 펜싱, 특히 펜싱. 근데 나는 펜싱은 해보고 싶은데, 펜싱이 어떻다는 건 알지. 근데 그게 힘들죠. 버스가 오니까 막 시끄럽네. 소리가 징그러워. 나 저런 소리 듣기 싫거든. 그래서 펜싱을 하고 싶은데도 펜싱이 이제 원래 외국 거잖아요. 우리나라 게 아니잖아. 근데 우리나라 신기하게 금메달 따고 이런 거 보면 참 우리나라 진짜, 아이고, 우리나라 거 아닌데도 스포츠는 잘한다. 근데 전 국민이 잘한 건 아니거든. 난 그런 스타일이니까 전 국민이 펜싱하는 거 아니야. 독특한 사람만 하는 거라고.
예. 나 그런 건 싫어야지. 대중적인 스포츠가 아니죠, 펜싱이. 예, 그렇습니다. 또 다른 데 가야죠. 여기 혜안지에서 오늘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. 그럼 다른 학교에서 이거 다 못 들어요, 오늘. 다 못 들어. 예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는 어디? 동의대학교. 짠짠 국제관 있고 혜안지. 혜안지 한번 보여드리고 마칠까? 빨빨 해야죠, 저도. 예.